세탁도 안 하면서 흰 운동화 좋아하는 딸. 운동화 세탁을 미루는 아이를 위해 엄마가 나섰답니다. 흰 운동화는 베이킹소다 푼 온수에 담갔다가 세탁하면 큰 힘 들이지 않고 깨끗해져요. 비닐봉지에 온수 채우고 운동화 넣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운동화는 같은 방법으로 세탁하면 버리게 됩니다. 특히 컬러가 들어간 반스 운동화의 경우 웬만하면 세탁을 권하지 않더라고요. 너무 더러워진 경우 가죽 부분을 제외하고 천만 찬물로 살살 세탁하고 그늘에서 말리래요. 저는 물 빠지게 온수에 세 시간이나 푹 담그고 햇볕에 바짝 말렸답니다. 못 쓰는 수건을 운동화에 넣고 탈수하면 운동화 모양 변형 없이 빨리 말릴 수 있대요. 못 쓰는 수건으로 운동화 감아서 세탁망에 넣어 탈수했어요. 그냥 넣었다가는 세탁기에서 달달달 난리 나겠죠? 깨끗해진 운동화를 기대하며 무방비 상태로 꺼냈다가 정말 깜놀했습니다. 세탁기 들어갈 때만 해도 멀쩡하던 운동화가 물빠짐이 번져 이런 몰골로 나왔더라고요. 이 정도에서 멈춰야 했었는데 엄마의 헛수고는 계속됩니다. 물 빠진 부분을 휴지로 감싸고 분무기로 적셔 말리면 누런 운동화도 깨끗하게 된다는 소문을 듣고 했다가 물이 더 빠졌어요. 집안일도 힘든 어머님들, 운동화는 스스로 세탁하게 교육시키자고요. 흰 운동화만 온수에 담그는 걸로 해요. 때 안 타는 검은 운동화도 아래 흰 부분은 더러워지죠. 이럴 땐 치약 묻혀서 살살 닦아보세요. 물티슈로 닦거나 칫솔로 문질러 닦아보세요. 금세 깨끗해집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차이를 못 느끼신다면 눈이 나쁘시거나 제 카메라가 후지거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